짜잔! 보라싸리, 연기싸리 보았습니다. 와, 사이즈도 두둑! 와, 사이즈도 참 좋습니다. 와, 반갑다, 반가워. 여기도 한 송이가 이렇게. 우와! 우와, 대물이네요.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. 두둥! 여기도 보라싸리가 이렇게 예쁘게 줄로다가 자라고 있습니다. 사이즈는 그리 크지 않은데 한두 개 정도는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보세요, 보세요. 보라싸리가 이렇게 줄로 칙칙 폭폭. 와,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니고 이렇게 두 개가 또 자라고 있네요. 와, 좋아요, 좋아. 오늘 시골아낙 보라싸리 대박 치는 날인가 봅니다. 와, 사이즈도 좋고 줄로다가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네요. 와, 예쁘죠? 와, 너 너무 예쁘다. 감사합니다.